안녕하세요. 빌딩 피티의 이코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피티를 해드릴 매물은요. 자, 십억대 먹자 상권에 있는 꼬마 빌딩입니다. 자, 요즘에 이제 주택 대출이 막히면서 어, 빌딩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꽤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소액으로 투자를 하려다 보니까 사실 십억 전후의 매물들이 상당히 귀합니다. 그리고 있더라도 좀 비싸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건물은요, 거의 감정가 수준의 또 사 층의 건물 규모가 있고 또 수익률이 받쳐주고 또 상권까지 괜찮은 건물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떤 건물인지 피티 자료를 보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요, 석계역에서 이 분 거리고요. 자, 석계역은 육 호선과 일 호선 더블 역세권에 속합니다. 자, 개발 호재는요, 현재 석관동 주변 일대는 개발 호재가 풍부한데요. 먼저 석계역 주변으로 어, 약 한 만여 세대의 아파트가 현재 공사 중에 있고요. 또 장위 뉴타운이 또 석계역, 또 들곶이역 이 중간 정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인구 유입이 상당히 유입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본 건물은 이 석계역 먹자 상권에 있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재개발이 된다면은 상당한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또한 석계역 바로 다음 역이 강운대역인데요. 이 강운대역은 지티엑스가 들어올 예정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교통 편의성과 또 인구 유입과 상당히 입지적으로 튼튼하게 갖춰질 전망입니다. 건물 개요를 말씀을 드릴게요. 아, 대지가 삼십구 평, 이종 일반 주거지역, 연면적 백일 평, 용적률 이백 퍼센트, 사 층의 지하 일 층, 주차 두 대, 이천십일 년도 약 십사 년 된 건물이고요. 매매 금액 십구억, 수익률은 약 사 퍼센트입니다. 평당 금액은 사천팔백육십팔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사천팔백만 원이 과연 합리적인 금액인지를 주변 시세와 분석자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각 사례를 보도록 할게요. 저희 건물이 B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이고, 안쪽으로 내려가면은 이십일 년 십일월에 이십팔억 팔천에 거래된 게 있습니다. 평당 사천구백에 거래가 되었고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지어졌고 우리 건물보다 입지가 좀 빠지는 곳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변에 나와 있는 매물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생각보다 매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하나가 나와 있는데 우리 건물에서 조금만 더 가면 있는데 평당 삼천팔백에 나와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이 건물은 이 층짜리 오래된 건물이라서 신축이 필요한 건물입니다. 자, 끝으로 에이아이 추정가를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십칠억 이천사백이 나왔는데요. 이 건물을 봤을 때 건물이 백 평인데 현재 사억밖에 안 나왔거든요. 아, 십 년 된 건물은 한 이 정도면은 한 칠억 정도 건물 가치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은행 감정가도 지금 십구억 정도 나오고요. 그래서 한 십구억 이상 감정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뭐 매각 사례, 주변 시세, 뭐 감정가 등을 비춰봤을 때 이런 꼬마 빌딩 치고 또 입지, 또 초역세권인 것 치고는 상당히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는데요. 그럼 어떤 건물인지 저와 함께 이동해서 자세하게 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가면서 좀 주변에 이런 먹자 상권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건물들이 어떻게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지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Let's go!
저 앞에가 바로 석계역 오 번 출구입니다. 자, 석계역 주변 한번 이렇게 쭉 둘러봐 주시고요. 지금 저 앞에 보고 계시는 데가 장인 뉴타운 방향입니다. 그래서 어, 저 앞에 일대가 상당히 굉장히 대단지 아파트로 변, 변모할 예정에 있고요. 이 석계역 주변은 대단지 아파트 상권과 더불어 이런, 어, 주변의 먹자 상권들이 잘 받쳐주고 있는 곳입니다. 오늘 저희는 여기로 들어갈 건데 석계 음식 문화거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부터가 이제 이 석계역 먹자 상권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지금 양갈래로 나눠지는데 여기도 이제 먹자 상권이고 이 안쪽에도 먹자 상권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상부층에도 다 상가들이 상부층까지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주변 일대가 다 먹자 상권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 건물은 이, 요쪽으로 이동을 해서 좀 가면서 어, 주변 건물 좀 보도록 할게요. 그 오전까지만 하더라도요, 비가 억수로 많이 쏟아졌거든요. 근데 지금 딱 석계역에 내리니까 비가 딱 그쳤어요. 우리 그 피디님이 날씨 요정이라고 하는데, 아, 진짜 이 날씨 요정 <laughs> 이, 네, 딱 와서 비가 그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도로가 지금 약 한 십이 미터 정도 됩니다. 상당히 도로가 넓고 딱 십이 미터에서 팔 미터 거리가 상권이 형성되기 가장 좋아요. 너무 넓으면 한쪽에 상가들이 치우쳐 있어서 유동인구가 좀 약하고, 또 너무 좁으면 사람들이 차가 지나다니니까 불편해서 안 다니죠. 근데 이 정도 거리는요, 이렇게 양옆에 지금 상가들이 다 입점해 있잖아요. 그래서 상권이 형성되기 상당히 좋은 입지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건물, 어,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건물입니다. 네, 일 층에 현재 고깃집, 그리고 상부층에 어, 이 층은 이제 얼마 전에 나갔고요. 그리고 삼, 사 층이 원룸인데 지금 다 명도를 하고 현재 근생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자, 전면이 상당히 넓고요. 또 좌측에 주차장이 있고, 자, 우측에 코너 건물입니다. 어, 외벽이 이제 대리석으로 이제 마감이 됐고 한 십삼 년 정도 된 건물이에요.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자, 요 코너 건물이고요. 자, 육 미터, 십이 미터 코너이고 요 안쪽에는 이제 주택가입니다. 아, 저는 여기로 이제 들어갈 건데 여기 들어가기 전에 여기 한번 상권 좀, 좀 더 좀 보고 갈게요. 일단 이 건물 맞은편에는 일 층에 뭐 음식점, 요 사진관, 예, 요런 게 사진관이 있다는 데는 거의 다 핫플에 들어가거든요. 사람이 없는 데는 이런 사진관이 안 들어갑니다. 뭐 상부층에는 뭐 저 앞에는 노래방, 연세의학과 병원도 보이고요. 뭐 사무실, 어, 주택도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 뒤쪽도 한번 보여, 보실까요? 요 뒤쪽도 상가들이 이렇게 끊임없이 이렇게 딱 줄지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자세하게 보도록 하시죠.
자, 건물 우측면입니다. 우측면에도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지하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지하에는 수선집입니다. 수선집이 있고요. 올라가시죠. 화장실인데 잠겨 있고요. 지금 내부 상태는 바닥 대리석, 자, 벽은 이제 타일, 아주 뭐 대체로 아주 깔끔하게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인데 한번 볼게요. 얼마 전에 나갔어요. 예, 이렇게만 보도록 할게요. 이 층인데 어, 이제 바닥은 이제 대리석 타일로 되어 있고, 뭐 위에 이제 시스템 냉난방기 다 설치되어 있고, 저 지금 창가 쪽 벽만 조금 뭐 수리해서 들어오면 되기 때문에 이 층 정도는 충분히 임차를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삼 층인데요. 현재 삼 층에 원룸 세 개가 있는데 지금 현재 명도를 진행 중에 있고 근생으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계약하고 잔금 전에는 다 여기 철거하고 근생으로 바뀌니까 올근생으로 바로 빈 상태로 매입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보여주시죠. 자, 여긴 사 층인데요. 사 층도 삼 층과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주시죠. 네. 아, 네. 옥상인데 옥상이 잠겨서 내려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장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단점은요, 현재 이, 삼, 사 층이 명도가 진행 중이고 공실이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사 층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없는 게 좀 불편한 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건물 면적이 약간 이제 세모난 면적으로 내부가 모양이 예쁘지가 않다, 반듯하지가 않은 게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장점은요, 일단 역에서 이 분 거리, 넓은 도로의 코너고 전면이 넓어서 가시성이 좋다. 그리고 먹자 상권에 위치해 있고, 또 석계역 주변에 뭐 장인 뉴타운, 또 마녀세대 현재 재개발 재건축 등 상당히 인구 유입에 따른 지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시지가는 십 년 동안 삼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어, 서울의 평균 십 년간 백 퍼센트가 올랐지만 삼십 퍼센트면 상당히 좀 낮은 수준이긴 합니다. 어, 하지만 여기가 그동안에 뭐 개발도 없었고 또 강북이고 해서 좀 지가 상승에 상당한 많은 제약이 따랐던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이제 장인 뉴타운 개발과 주변에 뭐 또 강원대의 뭐 지티엑스 개발, 뭐 교통 편리성과 인구 유입 등으로 인해서, 어, 앞으로 여기가 좀 더, 어, 지금보다는 한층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투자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그 타이밍을 잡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빌딩 피티 이코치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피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더 자세하게 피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